네.
하필 지원을 마주쳐요.
와, 지원 쳐다보지도 않았어 지금.
야, 인사라도 좀 해주지.
야, 어떻게 저렇게 되냐?
네.
약속 있어요? 같이 갈래요?
지금요?
아니, 좀 이따.
다 준비가 좀 걸리나 보네요.
우재님은 얘기 안 하러 가세요?
제가 볼 때 그래도 둘씩 보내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우재 씨는 그럼 혼자이신 건가요?
우재 성격이 나오네.
아이고.
오늘 양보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네.
오.
그러니까 막 뭐 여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래도 저희는 지금 좀 그런 시간이 필요한 것 같은데 저는 어제 하루 그래도 보냈었고 뭐 운전할 때도 뭐 짧지만 지원 씨랑도 있었고 한 명은 배려해야 되지 않을까 싶었어요.
그쵸.
한 명 그래도.
근데 그거를 어제부터 마음 먹고 계셨어요, 혹시?
아니요. 그냥 오늘.
오늘 보니까. 전 이탈리아 있으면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 한 하루라도 더 보내고 싶을 것 같은데 저랑 그릇이 다른 건가?
아량이 넓으신.
회전무하다. 어제.
여기 원래 제가 말했던 광장.
아, 그게 여기가 10년 전에 오셨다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녁에 버스킹하고?
맞아요, 맞아요. 응, 여기 맞아. 근데 기억이 좀 좋아가지고.
여기요?
밤에 이쪽 걸었어요?
여기 안 걸었어.
진짜 예뻐요.
아, 너무 예쁘다.
10년 전 그때 4-5시간 거기 바람 느끼면서 그냥 멍 때리고 보냈거든요. 저녁 7시부터 이제 밤 11시. 그때 저는 혼자 있었는데 옆에 앞에 바라보는 막 연인들이 시간 보내는 것도 그렇고 뭐 노부부도 계시고 그때 너무 황홀하고 낭만적인 기억이에요.
예쁘다. 원래 그럼 여기서 버스킹도 했다는 거죠?
하죠. 피렌체 회전목마 치니까 여기 나오더라고요. 여기만 있나 보다.
맛있겠다.
그러니까 맛있겠는데? 끌리는 거 가감 없이 얘기해봐요.
끌리는 거요?
응.
그럼 이거.
이거? 검은색?
아유.
맛있겠다.
We can order here. 또 이 네 개를 쭈르륵 할까?
좋아요. 제가 들어.
뭐 먹으실 거예요?
저는 네.
이거 먹고 싶다 했잖아. 그쵸?
이게 아까 커피라 하셨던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나눠 먹지 말고 각자 먹읍시다.
네.
<laughs>
왕.
응?
계속 쳐다. 엄마, 엄마.
맛있는데요?
이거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엄청 부드러워요. 어? 약간 초콜릿 같은 느낌?
맛있으니까 사투리 나오네. <laughs>
너무
너무 웃기네. 맛있는데요?
아니, 지금 사투리 쓰시는 거 아니에요?
제가?
네. 저 경상도 사람이랑 있으면 제가 쓰니까 영향을 받은 건가 해서.
저 사투리 안 썼던 것 같은데. 아, 쓰면 쓰는데 저도.
아, 쓰지 마요.
우리 같이 <laughs> 하지 마요.
쓰지 마요.
왜 한번 쓰지?
보여줘. 귀여움을 보여줘.
나중에 집에서 한번 한 10분 정도?
아, 약속하네.
사투리 타임?
안 돼, 안 돼.
느낌 너무 달라질 것 같은데?
처음에 서울 왔을 때 깜짝 놀랐어요.
너무 다정해서?
응.
저도.
응. 무슨 느낌인지 알죠? <laughs> 뭐 부드럽죠, 진짜.
저 처음에 막 그렇게 서울말로 불러주면 반할 것 같더라고.
응.
그런 느낌 아니에요? 너무 다정해서.
맞아, 다정한 느낌.
얘가 통한다.
맛있어.
뭐가 초콜릿 제일 맛있었어요?
네. 아, 약간 지금 당이 충전된 것 같아요. 약간 뭔지 알죠? 당 충전.
약간 텐션 달라졌는데?
지금 좀 당 충전돼가지고.
밝아지셨다, 엄청.
하이퍼 하이퍼.
사람이 너무 달라졌는데?
당 충전이 필요했나 봐. 왜냐면 달달한 걸로 잘 안 먹었잖아요, 저희 집에서.
아, 그런가? 한 달 동안 제가 어딜 가다가 뭐 초콜릿 같은 거 보이면 한 개씩 사서 줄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
쉴 새 없네요.
안 주는 거 아니야?
이런 걸 찍어야지. 안 춥죠?
네, 안 추워요. 너무 좋아, 핫팩 지금. 등이 따끈.
오.
되게 왕.
캐리커처구나.
<laughs> 해볼까요? 근데 여기 현금 필요한 거 아니에요?
Together. Together. Yeah.
아니 근데 그림들 보면 좀 입을 되게 특징적으로 그려주시는 것 같아서.
우스꽝스럽게 하시는 것 같아요. 코믹?
Sì, comico.
어,
너, 아니.
Not comic. Not no comic.
<laughs>
No comic. Normal, normal. Normal picture. Yes.
Normal, together.
Normal.
One, two, three.
긴장된다.
뭐 거침 없으신데?
오.
하하하.
아하하. 여기까지 해주시는구나.
<laughs> 되게 디테일하게 잘 그려주시는.
버스킹한다. 속눈썹이 많으신가 보네. 춥진 않아요?
쉽지 않아.
너무 잘 어울린다.
그러게.
왜 웃어요?
어?
왜 웃어요? 알려줘요.
<laughs>
오, 좋다 분위기.
왜 이렇게 설레?
그림 잘 그려요? 재현 씨 그림이 뭐였지?
응?
나무였나? 책 그림이 나무였나?
나무가 있었어요? <laughs>
나도. <laughs>
아, <laughs> 재밌게 그렸다.
저 아직 못 봤는데? 웃겨요?
그 애니메이션 중에 진격의 거인이라고 알아요? 거기서 본 캐릭터 같아요.
혹시 거인인가요?
맞아요.
이게 눈까지 하셨을 때는 정말 기분이 좋았거든요.
저도 그래 보였어요.
네.
입이
입이 치아를 안 보였어야 됐어.
Smile 하지 말았어요. 나 안 해야겠다.
입 닫고 있어.
No smile, no smile.
Smile, 하하하.
No smile, no smile, no no.
아, 혼자만 이럴 거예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sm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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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ile.
이게 나라고.
How much is it? How much is it? How much is it?
페이퍼 제가 할게요, 제가.
그림이랑 같이 사진 찍어볼 생각 있어요? 아, 근데 저는 아직까지 좀 안 믿기는 게 저 왜 이탈리아에 있는지 잘 모르겠어. <laughs> 아, 지금 보고 있는 게 내가 지금 피렌체가 맞는지도 모르겠고.
찍어드릴까요?
왜 이렇게 부끄럽냐?
그래도 찍고 싶잖아.
아, 아니야.
<laughs> 여기 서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찍을까요? 아니면 풀고 찍을까요?
풀고.
풀고?
응.
이렇게 찍어주면 안 돼?
여기 놓.
저 길게 안 찍어줘도 되는데.
아, 그래? 알겠어, 알겠어.
<laughs>
근데 사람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가까이 찍어줘도 돼요. 저거랑 나오게.
사진 그렇게 찍으시면 안 돼요.
어?
어, 뭐야?
뭐야?
혼자 왔어요?
혼자.
어?
뭐야?
사진 그렇게 찍으시면 안 돼요.
어?
어, 뭐야?
뭐야?
혼자 왔어요?
혼자.
진짜요?
네. 선물 사고.
계속 여기 있었어요?
아,
여기?
사진 좀 찍어줘.
저 좀 찍어드릴까요?
어떡해.
두 분?
어떻게 이렇게 돼요?
아니, 여기.
아, 둘도 찍어줘요.
제 사진이 잘.
아이. 저기 나와야 돼. 사실 저도 잘 못 찍어요.
지민 씨 기분 묘하겠네.
저도 잘 못 찍어요.
근데 방금 저한테 그렇게 찍으면 안.
아, 장난친 거죠?
아,
아, 다 찍어보세요.
장난이에요? 아, 아닙니다.
아, 다 찍어봐, 찍어.
여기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지민 씨 표정이.
아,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오래 걸리네.
저는 좀 확대해서 찍겠습니다. 아, 너무 확대했나? 그냥 엄청 많이 찍어야겠다.
아, 근데 그만 찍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찍었으면.
어?
진짜 안 찍어요?
네?
찍어줄게요.
아, 안 찍을래.
왜?
부끄러워요. 찍어드릴까요?
괜찮아요.
혼자 뭐 했어요?
저 돌아다니고 선물 좀 사고.
아, 샀어요?
선물 사고?
저는 샀어요.
뭐 샀어요?
못 샀는데.
그냥 간단한 것들? 뭐 하다 왔어요?
물, 커피 마시고
아, 커피 마시고 디저트
커피 마시고.
디저트 먹고 걷다가 그 답이 캐리커처 그렸다.
먹고. 아, 캐리커처.
아, 진짜?
네.
그럼 이제 어디 가요?
저희 그냥 여기서 야경 좀 보다가 밥 먹으러 가려 했죠. 아, 선물 사야 돼.
선물 사러?
네, 선물 사러 가야 돼.
5시.
저희 7시까지 식당이잖아요.
맞아요. 지금 몇 시지?
5시.
2시간?
지민 씨 한번 찍어주시면 안 돼요?
좀.
약간 마음에 안 들어 할 것.
진짜 괜찮아요.
저 진짜 이상하게 찍었어요.
저는 상관없어요.
진짜?
네, 여기 나만 나오면 나온 거면 됐어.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저희 한 5시 반쯤 다시 갈까요? 아니면 선물 사러?
선물 사러요?
어떡해.
재밌게 또 노세요.
뭐 사지? 어디 가실 건데요?
어디 갈 건데요, 지금?
계획은 없었는데 커피 마실까 했어요.
어디서?
아,
저기?
저 카페예요?
어떡해.
저희가
네.
그러면 저희가 살짝 먼저 가서 선물 사고 있을 테니까 좀 이따 저희한테 합류할래요?
네.
같이 식당 가게.
식당 가기 전에?
네.
좋아요. 근데
우리 그냥 피렌체 근처에서 선물만 빨리 사고 있을게.
지민이 같이 가자는 얘기를 안 해요.
오케이. 네. 좋아요, 좋아요. 그럼 선물 사고
아.
뭐 사시고 연락 주세요. 커피 한 잔 하고 있을게.
네?
어. 좋아요, 좋아요.
좀 이따 봐요.
네.
이따 봐요.
야경, 야경.
혼자 카페 가면 좀 쓸쓸하시려나?
봐봐.
그러니까 재현은 같이 갔으면 하는 마음이 좀 있어.
사실 우재 씨가 배려해 준 거거든요.
응. 배려를 해줬다고요?
약간 찬영 씨는 계속 셋이 다녔더라고요. 세 명이서.
아, 네네네.
그래서 뭐 대화를 못 해봤을 거니까 이번 기회는 그냥 둘이서 보내는 게 맞을 것 같아서 그냥 자기는 괜찮으니까 해준 거거든요.
응, 응. 음. 음.
배려해 준 거라 가지고. 그치. 조금 고마우면서도 미안한 그게 있는데 그렇습니다. 그건 아셔야 되니까.
아.